디지털 영상 시대를 맞아 국내 미술계에서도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NFT 디지털 아트는 미술 시장의 새 트렌드로 등장했습니다. 국내 최정상 작가들이 참여한 이번 전시회엔 원화가 아닌 디지털 작품들이 공개됐는데요. 캔버스가 아닌 티비를 통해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작가의 의도를 NFT 디지털화는 어떻게 표현해냈을까요? 정적인 작품을 동적인 디지털 아트로 전환해야 하는 작업. 원화의 색감을 손상시키지 않고 디지털화만의 매력을 담아야 하는데요. 이 어려운 과정에서 가장 표준이 되는 색이 있습니다.
블랙 안에서도 이 진함과 옅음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일반적인 모니터를 봤을 때는 블랙 값들의 차이가 별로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블랙에 대한 차이가 별로 없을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OLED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원화 느낌을 그대로 살릴 수 있는 그런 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지금 티비로 마주하고 있는 블랙은 이게 진짜 블랙 컬러일까요?
디스플레이 패널 환경에 따라 블랙 컬러의 색 구현력에 어떤 차이가 나는지 실험을 진행해봤습니다. 동일 회사 제품의 엘시디 티비와 오엘이디 티비를 설치하고 두 티비에 같은 화면을 전송하도록 했습니다.
명실에서는 조금 덜, 지금도 약간 느껴지시겠지만 암실보다는 좀 덜 느껴지죠.
어, 그러면 불을
암실 상태가 되자 블랙 화면 부분에서 더 큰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엘시디 티비보다 오엘이디 티비에서 블랙 화면이 더 선명해 보입니다. 좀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 측정기로 블랙 화면 부분의 휘도 값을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나올까요? 실제 휘도값 측정에서도 엘시디에 비해 오엘이디 블랙 화면의 휘도값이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걸까요?
그 OLED 같은 경우에는 블랙을 표현할 때 말 그대로 빛을 꺼버리기 때문에 완전한 블랙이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어, 보통 팔백만 개 정도의 그 작은 픽셀 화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것들이 각자 하나씩 하나씩 스스로 빛을 내면서 어, 빛, 화이트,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모든 칼라, 색들까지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엘씨디는 형광등 소자인 백라이트가 빛을 가해 표현되지만 오엘이디는 백라이트 없이도 유기물질이 스스로 빛을 내 색을 표현합니다. 특히 블랙 표현에 있어 빛의 간섭을 받는 엘씨디와 달리 오엘이디는 자발광 픽셀로 빛을 제어해 리얼 블랙 표현과 색 재현율이 높습니다. 휴대폰 카메라로도 간단히 테스트해 볼 수 있는데요. 화면에 카메라를 대자 블랙이 뿌옇게 보이는 엘씨디와 달리 오엘이디는 선명한 블랙을 나타냅니다. 개발 십 년 차에 들어선 오엘이디는 기술의 혁신이었습니다. 백라이트가 없는 오엘이디는 다양한 폼 팩터로 기술 개발이 가능합니다. 티비의 두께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얇고 투명하고 유연한 디스플레이들이 속속 개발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콘텐츠들이 매일 생산되고 있는 영상 시대에 더 아름답고 더 선명한 색감을 표현하기 위한 오엘이디 기술 도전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오티티 플랫폼의 인기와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극장 대신 티비를 선택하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건 티비 기술의 진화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일 겁니다.
그 엘이디 백라이트를 티비를 썼었을 때는 지금 보이시는 건 백 퍼센트 블랙은 아니지만 이게 백 퍼센트 블랙으로 나올 겁니다. 제 손님에게 설명을 했었어야 됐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제가 완벽한 블랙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려도 그분이 보시는 환경에서 볼 때는 완벽한 블랙이 아닐 거잖아요. 제대로 된 디스플레이 환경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게임 모니터라고 했을 때 대, 제일 중요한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반응 속도를 얘기를 해요. 상대방의 움직임에 맞춰서 공격 버튼을 눌렀어요. 그러면 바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이 신호가 컴퓨터로 들어가고 컴퓨터에서 처리를 해서 그래픽을 만들면 그걸 또 모니터로 쏴주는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이 시간이 길어지면 어떤 상황이 되냐? 내가 보고 눌렀는데 반응이 늦은 걸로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곳에 특별한 오락실이 개장을 했습니다.
갖가지 게임들을 만날 수 있는 곳, 엠지 세대들에게 인기 장소라고 합니다. 넓은 화면에 생생한 현장감까지 실제 도로 위를 달리는 느낌마저 듭니다. 주변의 사물은 물론 움직임도 잔상 없이 선명합니다.
그냥 시꺼멓고 어둡고 뭔가 그래픽이 별로인 곳에서 총격전을 벌이는 것과 굉장히 디테일한 풍경 속에서 총격전을 벌이는 건 당장 은폐했을 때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의 차이도 있거든요. 아, 이게 원래 꽃밭이 이런 색이었어? <laughs> 약간 그걸 이제 뒤늦게 깨닫게 되는, 그러니까 얼마나 현실감 있는 공간 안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되느냐는 다른 장르에 비해서 더 중요할 수는 있겠죠.
K 컨텐츠 역시 선명하고 감각적인 색 표현으로 시대 트렌드를 선도하며 발전해왔습니다. 보다 아름답고 보다 생생한 색을 정확히 전달하는 기술력이 K 컨텐츠의 경쟁력을 키워왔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앞으로 만나게 될 미래의 K 컨텐츠는 또 어떤 색 표현으로 우리의 마음을, 또 전 세계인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까요?